오! 재밌는 거 떴다. 강화 로봇 하죠? 얘는 뭔가 영능이 재밌다니까?
7명의 새로운 상대입니다.
아!
준비되셨나요?
재미없어! 왜 질풍이냐? 오, 너 하수인이 없지 않아. 나이, 그 괜냐예요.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아! 첫 라운드에 떠라. 2단 김장이요? 낭만 지리네.
힘든 싸움이었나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최선을 다해볼게요.
많이 냈다야.
돌아오셨군요. 방금 무엇인가요?
뭐냐 이거. 보물창고도 어려워지고 전함 퀘스트도 어려워졌잖아요. 근데 나름 쉽게 떴냐 왜? 물론 여기 왼쪽 고를 거긴 해요. 이게 방어도 18의 힘인가? 지리네. 희미해지는 증거 가죠? 아군 하수인의 능력치를 15에 증가시켜야 합니다. 언데드와 함께라면 그 정도는 껌이다.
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내 줄림 만세!
What? 고양이가 한 마리 추가된다! 7댐 10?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오. 이번 턴에 깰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강화. 11. 11 강화한 후에 이거 한 번. 그러면 4. 어? 이것만 골라도 깨는디? 전투 중에 깨는 게 아니라 지금 깨는디?
파리금지역이다.
좋습니다. 제대로 해보자고요.
좋았다잉. 와! 나 저거 가지고 싶어. 와, 외노깨비가 영능에서 개부럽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무작위 주문 맛있게 주십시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요. 이번 턴에 안 맞으면 좋긴 하겠는데 웬만하면 맞겠네. 선빵 필승? 여기서 안 지고 가는 거 진짜 좋죠. 아, 맛있는 거 주라. 오, 졸라 맛있다. 6댐 슛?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왜 도발이 달려있는 거냐. 낭만 있게 전후로 가볼까? 둘 다 뭐 별로 상관없긴 한데. 뭔가 천보 죽어라 달려라 이거 되게 든든하다. 뭐냐 여긴? 다 뽑았네? 아이고 엄청 못 싸웠다. 여기 중 하나 긁었어야 했네. 오케이 오케이. 10대 안 맞은 걸로 만족이긴 한데, 아 원데드를 가고 있었는데 이게 각각이를 발견을 바로 뽑았어 이거.
힘든 싸움이었나요? 잘 추스르고
역으로 가죠? 나가 살아있었으면 오무 전후도 좀 고를만한데 요그 전후로 갑시다. 분신의 목걸이? 맛있는 거 있나요? 잔뜩 기대 중. What? 이러면 용족으로 가긴 해야 돼. 야, 불안 있다, 불안! 불안? 아, 졸라 못 싸워. 그래도 91.3%면 이기지 않을까요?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불안 가져와! 제발 불안 주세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 왜 그래 나한테. 한 턴 남았대. 아, 네브란. 아, 맛없어. 잘 들어가긴 했네. 쌍두? 불안은 내 차력으로 뽑아. 사고 싶네. 몰록은 좀 운빨? 에라이 모르겠다. 불안 주세요. 갸! 불안 억지로 가져오기. 졸라 맛있네. 그래서 용족 언제 떠요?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얘라도 써야 돼?
나 1인 군대.
뭐가 안 뜨냐? 따이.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겁네요.
아, 드라클 쓰면은 돌림판 두 배가 아니에요.
저들의 운명을 너에게 맡기겠다.
턴 시작이라. 불안 주시나요? 오, 좋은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에라 모르겠다. 업할까?
아주 좋습니다.
업하고 써보면 금.
여기 파리 금지 구역이다.
오잉? 실화예요? 어, 용이다! 브라이다! 봉황 합쳐졌다!
이야, 다들 긴장하겠는데요?
황부다! 아, 황부까비!
내 탐욕 때문에 파멸하게 될 것이다. 난 참 멋지다니까. 곤히 잠들어라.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아직 포기하긴 일러요.
가보자! 진짜 억지로 뛰었다! 아, 성공 못했어. 성공하냐 안 하냐가 진짜 중요한데. 와, 독수의 제일 센. 진짜 못 싸운다, 그죠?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지혜공! 캬!
몇 장 더 가지시오. 상대가 딱히 신경 쓰진 않을 거요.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그래, 그래, 너 많이 하세요, 그거. 내가 한 턴만에 따라잡아 줄게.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나 1인 군대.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이런 대단한 보물이라니. 좀 더 찾아봅시다.
그냥 로데오 돌려야겠는데? 균열 얘로 뭐 굴릴 시간이 없겠는데? 이걸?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이게 난 듯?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와, 너도 용족이야? <laughs> 온 세상이 용족이네 그냥. 따라 보세요, 따라 보세요. 불안에 환생 붙어있어. 오, 한 바퀴? 캬. 15댐
소질이 있으시군요.
황색 브라자 아차차. 네? 뭐 브라자? 야, 졸라 바빠.
넌 이해 못해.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물고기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전 동굴이에요.
창조술사 내고 싶은데? 첨보가 더 중요하네. 우와, 여기 개센데? 손에 있는 게 안 센가 봐. 아오를 중창당 황금 2개 만들기 진짜 빡센데. 아무리 가로채 램프라고 해도.
보미를 늦게 찾았나? 스탯이 많이 아쉽네. 15뎀 슛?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그냥 몸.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괜히 냈나?
건투를 빌게요.
능력치 잡아먹겠네. 내지 말걸. 저 10분 전에 자전거가 오른발 밟고 감. 에이? <laughs> 왜 이렇게 불행한 일은 다 당하시는 거예요? 그러지 말아다오. 이렇게 싸가지 없네. 내려서 사과 안 했어요? 그런 사람이 있다고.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시간 조작 떴다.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일어나, 나의 투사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대로 계속 가시죠.
바나나가 3개지요. 와, 199, 70, 70, 20, 22. 캬. 이게 먹고 캬. 15댐 슛. 다크맨이 죽어야 하는데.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뭐 의미 없긴 한데 시간대 가서 어차피 손에 들어오면 짜증나니까 훔치왕근 합시다. 지금 다크문이 나머지 불벼림 2개 가지고 있어서 제가 5개 가지고 다크문이 하나 가지고.
탐욕 때문에 파멸하게 될 것이다.
멀록이 없어져서 마음껏 못 써요.
내가 나올 줄 몰랐지?
신 두 자리가 더 낫지 않습니까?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맞아요. 근데 낭만 있잖아.
저 하수인이면 쓰겠군요.
현실적으로 이기는 건 시인 두 마리가 맞는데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뭔가 그 불벼림 황금 만들고 놓고 싶은 그런 느낌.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물 한 잔 마실래?
나 1인 군대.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
가보자! 237, 237, 89, 89, 41, 41. 야, 거의 합계 400인데? 한 바퀴? 와, 우와. 설마 또 한 바퀴? 우와! 이게 뭐야? 무서워요. 34 냄짓? 용족 올라오나요? 어, 뭐야? 정령이 이겼어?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왜 이렇게 카드가 내려가 있냐 지금? 카드가 <laughs> 너무 내려가 있는데요? 진짜 불편한데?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
야, 이제 불벼림 나온다. 아비. 화면에 잘못된 줄. 아니요, 아니요. 이건 전장? 그 하스 오류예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제발 불벼림 황금!
예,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불벼림 황금 슛! 데이! 에라 모르겠다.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나갔어! 257, 257, 99, 99, 51, 51. 아름답다 그냥. 불벼림이 가득해. 좋았다잉.